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육백칠십육 번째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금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어, 육백칠십칠 번입니다. 아, 육백칠십칠 번 어, 송필훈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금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셨습니다. 증례에 앞서서 어, 제하고 같은 광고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어, 허정근 원장님이 지도하는 심장 초음파 제이십구 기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이십삼일, 이십오일 삼 일간에 걸쳐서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다섯 분의 선생님을 모시고 어, 실습 위주 교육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원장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증정합니다. 또 하나 선생님께 안내할 것은 어, 용초사 제오십오 기입니다. 용초사 오십오 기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여섯 분의 선생님 모시고 이 주간 여덟 차례 워크샵 진행합니다. 예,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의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를 선물로 어, 드립니다. 예. 어, 교육 장소에는 서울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 정문 쪽입니다. 승용차를 가져오신 분은 이렇게 뒤로 돌아가 후문에 옆에 있는 지하주차장 입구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증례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송필훈 선생님 증례입니다. 육십오 세 여성이고 당뇨병 환자입니다. 검진 목적으로 어, 복부 초음파 시행했습니다. 담도 수술을 받은 적이 없고 엑스트라 어, hepatic bile duct가 늘어난 거 봐서 혹시 복부 씨티를 권유하는 게 맞을지 문의드립니다. 어, tracing 했을 때 pancreas 쪽까지 늘어나 있습니다. 자, 여기 씨비디입니다. Diameter 영 점 구 센티미터로 어, 자, 정확하게 계측이 되었습니다. 여기 extra bile duct portal vein입니다. 어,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
예, 다음 영상 portal vein이고 portal vein의 diameter 측정인데 조금 over estimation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부터 백 도 포함해가 wall을 diameter를 재었습니다. 백을 포함해서 여기까지 요렇게 portal vein이 가는데 요 밑에까지 했습니다. 어, 그래서 portal vein이 요렇게 됩니다. Extrahepatic bile duct 요렇게 했는데 wall 두께까지 재버렸습니다. 비스듬하게 재버렸습니다. 그래서 diameter가 어, 높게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어, 계측이 조금 over, over 계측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over 계측을 하니까 diameter가 어, 일 점 일 센티미터로 나왔습니다. 간내, 간외 담관 직경이고 연부 조직까지, wall하고 연부 조직까지 포함했습니다. 이 증례는 가령에 의한 나이가 들어서 간외 담관 확장으로 추정됩니다. 아, 뭐 걱정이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아, 복부 씨티 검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유에스비 한번 보겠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 여기에 담관 한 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여기 만났습니다. 이 부분이 left고 right고 여기에 만났습니다. 요 diameter는 보통 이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밀리미터. 요 duct는 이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eft intrahepatic bile duct를 tracing 해 보겠습니다. Left intrahepatic bile, 지금 화면이 영 바뀌었죠. 이게는 harmonic 이미지가 그렇습니다. 정상 이미지하고 harmonic 이미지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정상 이미지입니다. 정상 이미지고 이쪽이 harmonic 이미지 어떻습니까? Harmonic 이미지 훨씬 좋지요. 그래서 bile duct를 intra bile duct는 extra bile duct에서 에서는 tracing 할 때 harmonic 이미지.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또 선생님들의 요청에서 제가 장기별 초음파 강좌 김일봉 원장 친절한 초음파 강의 유에스비를 만들었습니다. 유에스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유에스비는 질환별 초음파 강의입니다. 담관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담관에 이렇게 피피티가 있고 피피티가 있습니다. 이 피피티를 해설하는 유에스비 한번 보겠습니다.
담관 질환의 초음파 진단 팁입니다. 자, 담관에 대해서 어, pancreas의 이 여기에서 head 부분에 여기는 씨비디가 보이죠. 여기에 stone이 보이는 겁니다. 여기에는 gastroduodenal artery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서 위로 쭉 올리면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가 보이고 거기에 umbilical portion에서 portal vein에서 두 개의 portal vein이 나오는데 요 안쪽에 보는 게 intrahepatic bile duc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ransverse scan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유에스비입니다. 아, 유에스비 예, 김일봉 원장 친절한 초음파 강의, 장기별 초음파 강좌, 예, 어, 많은 선생님의 어, 저, 어, 신, 시청을 바랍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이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